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잠언서 3장 7절 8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아멘. 자, 첫 번째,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하셨어요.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는 것은 지혜롭게 되지 말라 이 뜻이 아니죠. 하나님 안에서 지혜로움을 선포하지 말라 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지 않는 태도, 교만하지 말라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이 된 것을 선포하고 하나님 안에서 지혜롭게 되는 것은 우리가 소망해야 될 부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없이 내 지혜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이건 교만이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배운 지식, 내가 배운 경험, 남들보다 좀 더 뛰어난 감각, 남들보다 좀 더 뛰어난 지혜, 이런 걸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나를 의지해버리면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방향이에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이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결단을 담아서 선포하는 거예요. 언제나 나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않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악한 일을 피하십시오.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인생의 방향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자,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마찬가지로 결단을 담아서 선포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떠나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 이것이 내 몸에 양약이 되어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여러분, 어느 부자가 병원에 입원했는데요. 곧바로 죽었대요. 병명이 보약 중독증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참 건강을 위해서 보약도 먹고 건강하고 싶어서 많은 운동을 해요. 그런데 정말 건강하고 싶다면 그것도 좋겠지만 진짜 건강하고 싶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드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피하는 삶은 우리의 영적 건강을 윤택하게 하기도 하지만 육적 건강에도 실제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을 떠나는 삶이 우리 몸에 양약이 된다고 하셨어요. 양약이라는 말은 가장 좋은 약이란 뜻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면 은혜 속에서 기쁨을 누리게 되고 이것은 우리 몸에 가장 좋은 약이 되고 골수가 윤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 건강에 필요한 가장 완벽한 양약입니다.
반대로 말씀하시는 성경 구절도 있죠. 근심하면 뼈가 마른다. 성경에 이런 구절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면 마음이 즐거워지고 이게 가장 좋은 양약이 되어서 우리의 뼈가 윤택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심하지만 마시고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고 말씀 중심으로 사세요. 그리고 하나님만을 경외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 속에서 넉넉하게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내 몸의 양약이 되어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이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이 꿈꾸신 난 어떤 모습이에요? 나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건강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나의 진짜 모습을 선포합니다. 첫 번째, 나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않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떠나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 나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건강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기적의 날입니다.